성도님들이랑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런 이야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종종 이렇게 이런 이야기를 저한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교회에서 봉사를 하려고 하지 않아요. 좀 구역장 좀 젊은 분들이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얘기 참 많이 듣거든요. 그러면서 참 교회 일꾼들이 너무 적어요. 일할 사람들이 너무 없어요. 이런 이야기를 종종 듣습니다. 그러면서 대형교회 그 수많은 봉사자들을 보면서 때때로 부러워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교회에서 봉사하는 성도들의 그 비율로 놓고 보면은요. 비율로 놓고 보면은 우리 교회가 그런 대형 교회보다 결코 비율적으로는 작지가 않은 것 같아요. 교회에서 봉사하는 성도들의 비율로 놓고 보면은. 대형교회는 오히려 수많은 수많은 사람들이 선데이 크리스찬으로 예배만 드리고 가시는 분들이 훨씬 많거든요. 그래서 비율적으로 보면은 우리 교회 정도의 규모의 교회들이 오히려 봉사자들은 더 많은 것 같아요. 비율로 보면은. 그래서 어떤 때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대형교회가 교회로서 부흥은 참 많이 했지만 교회 본질을 이루어가는 데에는 대형교회가 오히려 더 불리할 때도 있겠다. 더 힘들겠다. 교회 본질을 유지하는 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회 본질이 무엇일까요? 교회 본질이 무엇일까요? 교회를 정의하자면은 아마도 예수님이 머리가 되는 구원받은 사람들의 공동체일 것입니다. 교회는. 그래서 교회의 구성원이 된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은 진정한 교회의 구성원은 구원의 확신을 가진 사람들, 구원의 확신을 가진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진정한 교회의 구성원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이 구원을 받았는지에 대한 확신을 가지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교회는 다니지만 아, 정말로 내가 구원을 받은 건가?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좀 아리까리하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운전면허 시험을 보면은 처음에 필기시험을 보잖아요. 필기시험의 커트라인이 1종 같은 경우에는 80점입니다. 지금도 80점인지 모르겠지만 80점이었어요. 제가 시험 볼 때는. 그런데 시험 공부를 좀 게을리해서 점수가 80점 부근, 80점쯤 될 것 같아요. 내 점수가. 그러면은 아, 이게 붙었는지 떨어졌는지 확신이 없는 거예요. 이게 붙은 것 같기도 하고 떨어진 것 같기도 하고.
우리의 구원을 지수로 나타냈을 때 우리의 구원의 지수가 스스로 생각하기에 이 커트라인 정도 어간에 있다고 생각하면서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교회는 다니지만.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모든 성도들이 그러면 다 그 언저리에서 신앙생활을 하냐? 그렇지는 않아요. 어떤 분들은 교회를 다니면서 내가 구원을 받았는지 이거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지 못하고 받은 것 같기도 하고 안 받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러지만 어떤 성도님들은 100%의 확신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님들이 계세요. 오늘 본문에서는 그런 분들을 가리켜서, 그런 성도들을 가리켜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11절 말씀에 보면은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그러니까 커트라인이 80점인데 이미 넉넉히 80점은 넘기는 거예요. 넉넉히 그 내가 구원을 받았을 거란 확신, 그것을 넘치도록 가지고 있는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을 해요. 또한 여러분은 우리의 주님이시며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자격을 충분히 갖출 것입니다. 자격을 충분히 갖출 것입니다. 11절 말씀 앞에 있는 것들이 삶 가운데 이루어질 때 이같이 하면이라고 말씀하잖아요. 그것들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충분한 자격을 얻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구원을 받을지 말지 이게 아니라 충분한 자격을 얻게 된다. 넉넉히. 그리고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이 말씀이 네로 박해의 절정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말씀이라는 거예요. 베드로전서는 제가 요 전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베드로전서는 이제 네로 박해가 시작될 때쯤에 보낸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베드로 후서는 네로 박해의 절정에 이르렀을 때 베드로가 죽기 직전에 보낸 것으로 추정이 되거든요. 이 말씀을 받는 1세기의 그리스도인들, 특히 네로 박해 절정 가운데 있었던 그리스도인들, 이들에게 사실 이것은 굉장히 소망이 되는 말씀이었습니다. 넉넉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때 하나님 나라에 충분한 자격을 얻게 되냐? 오늘 본문 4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려 하려 하셨느니라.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 그리고 그 신성한 성품에 관하여 5절에서 8절까지 말씀하는 거예요. 여기에는 믿음, 덕, 지식, 절제, 인내, 경건, 형제, 우애, 그리고 사랑, 이런 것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요, 이런 덕목들을 말씀하는 그 앞과 끝에 보면은 이 덕목을 가리켜서 우리가 이것을, 이 성품을 가지는 것에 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5절 앞부분에 보면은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더욱 힘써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8절 말씀에 보면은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5절에서는 더욱 힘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욱 힘쓰라. 성경은요, 구원이 믿음에서 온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또 성경에서는 어떻게 말씀하고 있냐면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거짓 믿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면 마땅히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야만 합니다. 성품을 닮아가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더욱 힘써 그 성품을 닮아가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성품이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나야 해요. 드러나야 해요. 그런 것들이 내 내면적으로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삶 가운데서 드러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이 없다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5절에서 8절까지 나오는 이 덕목들이 바로 그리스도의 성품이죠. 또 갈라디아서에 나오는 성령의 9가지 열매, 이런 것들이 그리스도의 성품이죠. 그리고 8절 말씀에서는 게으르지 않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게으르지 않고가 이 다른 성경에서 똑같은 맥락으로 쓰여진 게 어떤 말씀이냐면 행함이 없는 믿음이에요. 야고보서의 행함이 없는 믿음. 예수님을 안다는 것은 예수님의 성품을 담고 그 성품을 나타내는 행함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믿으시길 바랍니다. 신앙생활 가운데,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이런 것들이 없다면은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야 합니다. 이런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나는 것이 없다면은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을 점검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는 그것이 우리의 굳건한 믿음에서 나오는 것이라는 것을 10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구원의 공동체를 유지하고 넉넉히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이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는 믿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에게 있다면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라. 그리고 그것을 더욱 힘써 굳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여기서 힘써로 사용된 헬라어 스푸다사테라는 이 단어는요, 어떤 뜻을 내포하고 있냐면요, 힘써로 번역했지만 서두르다, 재촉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 단어는.
네로의 박해 가운데 언제 육신의 죽음을 이룰지 모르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베드로는 이렇게 권면하는 거예요. 서둘러서 여러분들의 믿음을 굳게 하십시오. 서둘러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십시오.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마지막 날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자세인 것이죠. 내일 예수님이 오실 것처럼 서둘러서 믿음을 굳게 하고 서둘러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삶. 오늘 많은 선데이 크리스찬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새벽을 깨워서 예배에 참석하고 기도하는 성도님들은 거기에 해당되지는 않겠죠. 중요한 것은 교회 공동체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우리가 충분한 자격을 가지기 위해 그 커트라인 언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넉넉히 하나님 나라를 가지기 위해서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면 충분한 자격을 가지기 위해 우리는 적극적인 신앙생활을 해야 해요. 더욱 열심히, 더욱 힘써 게으르지 않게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 선데이 크리스찬들을 비판하기 위해 하는 말이 아니고 성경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더욱 힘써서 신앙생활을 해야 함을 말씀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넉넉히 하나님 나라를 누리기 위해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신앙생활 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를 향해서 적극적인 사랑을 보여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적극적인 신앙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넉넉히 우리가 그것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지만 사실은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넉넉히 누릴 수 있는 길을 허락해 주셨죠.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자격을 우리에게 주셨죠. 히브리서 10장 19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씀해요. 공동번역으로. 그러므로 형제 여러분, 예수께서 피를 흘리심으로써 우리는 마음 놓고 지성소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피를 흘려주심으로 우리가 마음 놓고 이제 하나님과 대면할 수 있고 하나님 나라를 넉넉하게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얻기 위해서 더욱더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신앙생활을 할 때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적극적으로 당신의 아들을 보내주신 그 적극적인 사랑을 보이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을 향해서 그런 적극적인 사랑을, 적극적인 신앙을, 그런 것들을 가질 때 우리에게 그런 넉넉한 자격이 주어진다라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향한 그 적극적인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날마다 성실하게 성실하게 능동적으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1세기 그리스도인들은 박해 가운데 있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본문을, 이 말씀을, 이 편지를 받은 사람들은요, 네로 박해 절정기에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럼에도 베드로는 오히려 그들에게 뭐라고 권면하냐면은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십시오. 박해를 피하십시오. 도망가십시오가 아니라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십시오. 확신을 가지십시오.
오늘 우리도 믿음의 선배들의 본을 받아 열심히 주님을 섬기는 그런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새벽 예배도 잘 드리십시오. 그리고 교회 봉사도 열심히 하십시오. 우리에게 맡겨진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열심히 하십시오. 능동적으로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만큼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신앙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때로 힘들고 피곤해도 또 어떤 때는 상황이 허락하지 않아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주님의 사역에 동참하며 수동적인 신앙이 아니라 능동적인 신앙을 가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넉넉하게 하나님 나라를 얻고 넉넉하게 하나님 나라를 날마다 누리는 우리 강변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